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입니다. 이제 삼월 십오일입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은 삼월 십오일. 자, 이제 삼월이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그 다음 주 되면 여러분들이 삼월 모의고사를 치게 됩니다. 고삼 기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월 모의고사를 치고 나면 아차, 이거 논술을 해야 되겠다 싶은 경우가 생기겠죠. 그러면 이제 사월에 논술을 시작하게 됩니다. 또는 지금 이 영상을 들으신 친구들 중에서 삼월에 논술을 시작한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논술을 늦게 시작하는 겁니다. 보통 일월 달에 시작하거든요. 일월에 시작해서 쭉 십 개월 진행하는데, 근데 이제 자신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삼월에 시작하거나 오월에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 과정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그걸 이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인강을 잘 활용하고 또는 현장에 오면 일 대일로 수업을 해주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걸 활용할 텐데, 일단 상반기에 인강에 어떤 걸 올릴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인강용 인강 수강 방법입니다. 자, 인강은 메가스터디에 올릴 겁니다. 자, 이제 메가스터디에 가면 대학별 고사에 박교쌤이 있습니다. 어, 여기 강좌 업로드 시기가 일, 이월, 그리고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부터 십일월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어, 일단 커리큘럼 어떻게 진행되냐면, 목표가 인서울인 경우, 즉 이 합 사 또는 이 합 오로 중, 어, 중앙대 이하의 대학들이죠. 그런 대학들을 준비하는 경우와, 그 다음에 이 삼 합 육, 삼 합 육, 삼 합 칠 해서 고대, 성대, 서강대 반이 있습니다. 뭐 한양대는 수능 최저가 없지만 사실상, 어, 굉장히 경쟁, 경쟁률이 높아서 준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연세대 목표반이 있습니다. 연세대를 목표로 하는 경우 수능 최저는 없지만 사실상 수리 논술도 풀어야 되고 영어 제시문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사실상 있는 셈입니다. 자, 거기에 이제 상경계열 수리 논술이 필요한 학생들이 있겠죠. 자, 그래서 반이 세 반이 만들어집니다. 일단 일 권에서 기초와 유형에서 독해하는 기초 방법과 글 쓰는 유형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일 권 기초와 유, 유형이라는 교재가 있습니다. 요걸 이제 인강에 탑재를 해놨습니다. 강의는 두 개로 쪼개져 있습니다. 요게, 어, 연고대 반이 듣는, 연고대 반이 듣는 기본 이론해서 일 권과 그 다음에 인서울 반이 듣는 기본 유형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자, 이제 차이는 뭐가 나느냐? 차이는 여기는 연습 문제까지 탑재를 해놨습니다. 기본 이론과 연습 문제까지. 여기는 기본 이론과 연습 문제에 연고대, 특히 연대 기출 문제를 달아놔서 실전 문제까지 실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실전 문제까지 있어서 난이도가 높다 이겁니다. 난이도가 제법 높습니다. 연대 기출 문제와 고대 기출 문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교재는 기본 교재는 똑같은 걸 사용합니다. 자, 그럼 이제 삼월에는 지금 제가 강의를 뭘 하고 있냐? 이 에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는 통계와 경제 자료입니다. 통계와 경제 자료는 어, 사회문화 시간에 여러분들이 보는 단순한 계산과 또 상관관계, 인과관계, 그리고 실험 분석 방법, 그리고 경제 자료를 읽는 방법, 그리고 그거와 관련된 논술 시험 문제가 나오는 대학들이 있죠. 그 대학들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 공과 이 공까지는 그냥 필수적으로 공부를 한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갈라지는 게, 어, 연고 서성한을 목표로 하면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제 인강 강의가 이렇게, 인솔반은 이렇게 갑니다. 그럼 이 비 강의가 있는데 요건 이제 작년에 제가 찍어 놓은 겁니다. 완강을 해 놓은 건데 여기는 뭐가 붙냐면 수리논술이 붙는 겁니다. 그래서 요 통계 요 강의와 통계 요 강의와 그리고 수리논술이 붙어요. 이 수리논술은 상경계열 수리논술을 준비하는, 즉 한양대 상경, 여기는 한양대 인문이 되겠죠. 한양대 상경, 그리고 건국대 상경, 자, 그리고 이제 중앙대에 중앙대 상경이 있습니다. 중앙대 상경. 여기 수리논술이 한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경희대 사회, 그리고 숭실대 상경, 이렇게 요 정도가 이제 수리논술이 나옵니다. 그리고 연대를 준비하는 학생들 있죠. 연세대. 연세대는 인문계열이든 사회계열이든 상경계열이든 전부 수리논술과 통계자료가 한 문제씩 나옵니다. 통계 한 문제, 통계자료 해석 한 문제, 수리논술 한 문제, 언어논술 한 문제, 영어 제시문에 나와 들어있는 문제 한 문제. 그래서 네 문제가 나오는 거죠. 소문항 네 문제. 그게 연대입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통계 자료 해석을 듣습니다. 교재가 다르죠. 통계와 경제 자료고 이건 통계 자료 해석입니다. 여기에 수리 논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수리 논술은 프린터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삼월과 사월, 삼월에 통계 자료, 사월에 수리 논술까지 이렇게 인강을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월과 유월에 연세대 기출 정리해서 작년에 찍어놓은 강의가 있습니다. 이 강의를 들었고요. 그 다음에 연세대 예상 문제를 구월에 제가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것을. 그러면 칠, 팔월에 다시 이제 올해 찍은 연세대 기출 정리를 올릴 예정입니다. 칠, 팔월 달에는. 그럼 여기, 여기 기출 문제와 여기 기출 문제 중에 좀 다른 게 있으면 추가적으로 그것만 들으면 됩니다. 여기 이제 연세대, 그럼 시월 달에 여러분들 연세대 시험 치러 갑니다. 이제 이게 인강이고, 현강은 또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인강에 또 뭘 탑재할 거냐면, 요 인서울 정규반은 요 문학 빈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문학 빈출. 요거는 교재가 아니라 첨부 파일로 올려주겠습니다. 운문문학과 산문문학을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시, 고전시가, 이게 운문, 그리고 산문문학, 희곡, 소설, 현대소설, 희곡, 그리고 고전 산문, 이렇게 해서 잘 출제되고 그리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문제 푸는 요령을, 원리를 설명하는 강의를 사월에 업로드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중간고사를 치게 되겠죠? 중간고사 치고 나면 이제 오월에 사탐 빈출 주제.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논술 문제는 여기서 나옵니다. 사탐에서. 문과 논술은. 그럼 이건 왜 찍어놨느냐? 어, 자연계 학생들 중에서, 자연계 학생들 중에서 사탐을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인문계 학생인데, 어, 사탐을 잘 못해요. 이 사탐을 못할 수밖에 없는 게 사회탐구는 여러분의 선택 과목 아홉 과목과 그리고 통합사회에서 총 열 과목의 교과서에서 열 과목 교과서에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두 과목 내지 세 과목을 했기 때문에 사실 잘 못 풉니다. 그래서 사탐에서 자주 출제되는, 빈출되는 주제를 단원별로 쭉 정리했습니다. 과목별로 단원을 만들어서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의 이 강의는 정규반, 즉 인서울반과 고대, 성대, 서강대, 한양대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꼭 봐야 되는 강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럼 연대는요? 연대는 이거 뺍니다. 왜? 연대는 사탐 빈출 주제보다 훨씬 중요한 게 통계 자료 해석과 수리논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원이 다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칠월 이후에 여러분이 육평토 치고 기말고사 치고 나서 이제 인서울대학 대비해서 최신 기출정리 고대, 성대, 서강대, 한양대, 경희대부터 마지막에 인하대, 아주대까지 기출문제를, 최신 기출문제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이게 인강의 구조입니다. 여러분들이 인강만 보고 논술 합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자기가 첨삭을 받아봐야 될 텐데 그 첨삭은 이제 현장 강의에서 진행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어, 인강에만 올리고, 인, 자, 현강에 주는 자료가 또 추가적으로 있겠죠. 그래서 현강이 필요한데요. 일단 이 강의 교재를 구-, 강의를 개설한 이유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논술 학원 가면요, 안타까운 게 여러분들이 프린트 쪼가리를 받습니다. 그래서 프린트를 가지고 수업합니다. 근데 이 프린트가 별게 아니고 기출문제를 정리해 놓은 것 뿐입니다. 아니면 아예 심할 경우 대학교 기출문제와 대학교 기출문제 해설서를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줍니다. 그렇게 해서 매주 기출문제만 쭉 풀다 보면요, 이때는 이렇게 풀고 저때는 저렇게 풀어서 여러분이 헷갈립니다.
아, 이것도 뭐 대학을 돌아다닙니다. 뭐 이렇게 여기 성대 했다가 서강대 했다가 중앙대 했다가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럼 더욱더 헷갈립니다. 이렇게 되는 걸 현장에서 많이 봤을 거 아닙니까? 그, 그래서 이제 저한테 오는 친구들한테 이야기 들어보면 전부 체계가 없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근데 여기는 체계가 있다라고 설명을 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체계가 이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 일단 독해하는 기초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어 시험과 다른 시험이란 말이에요. 논술 시험은 국어 시험과 달라요. 그래서 비문학 독해하는 방법도 차원이 다릅니다. 문학 독해하는 방법도 달라요. 그래서 그 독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게다가 통계 자료를 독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독해하는 기초와 원리를 설명해 준다. 원리, 이론. 자, 그리고 이제 연습 문제를 적용해서 풀어주죠. 그리고 논술에서 글 쓰는 유형이 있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그 고등학교에서 혹시 요약은 이렇게 한다, 비교는 이렇게 해라, 설명 비판은 이렇게 한다, 대안 제시는 이렇게 한다, 글 쓰는 요령을 배운 적이 있나요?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 유-, 글쓰기 유형을 배웁니다. 그러면 제시문 독해 방법론, 비문학, 문학, 통계 자료를 어떻게 독해를 하고 요약하는지, 그리고 논제 유형별로 글쓰기를 어떻게 하는지 배우는 겁니다. 비교, 설명, 비판, 대안, 주장을 이렇게 다섯 차례, 한 주에 하나씩 해서 팔 주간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일월과 이월이 끝난 겁니다. 이걸 현장 강의에서도 진행하고요. 현장 강의에서 찍은 것을 인강에 올립니다. 물론 현장 강의에서는 이거 말고 실전 문제도 존재합니다. 인강에서는 실전 문제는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자, 그, 왜냐하면 이게 실전 문제는 첨삭이 필요한데 필수적인데 인강에서 첨삭을 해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연습 문제까지, 이론까지만 설명을 합니다. 다음 이 권을 들어가면요. 이 권에서는 이에이와 이비로 나뉩니다. 이에이는 통계와 경제자료해서 이게 고대나 성대, 서강대 등 이렇게 고대, 건국대, 그리고 경기대, 경북대, 단국대, 서강대, 서울여대, 성균관대, 성신여대, 연세대, 미래, 인하대, 한국외대, 한국외대 사회계열이죠. 이런 데서 상관관계, 인과관계, 인과관계와 실험 방법, 실험 설계, 그 경제 기초자료, 통계 종합적 분석, 그래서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서 설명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 비는 여기에 인문수리가 추가적으로 붙습니다. 예, 그리고 목차가 좀 다르죠. 인문수리가 따로 추가적으로 붙습니다. 건국대 인문사회이, 자, 경제경영계열입니다. 그리고 경희대 사회계열, 수리논술 풀어야 되고 통계 자료도 풀어야 됩니다. 숭실대 경상, 연세대 서울, 그 다음에 이화여대 인문원, 중앙대 경제경영, 항공대 이학부, 한양대 상경, 그리고 항공공학대 경영, 이쪽은 이쪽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올해 제가 새로 찍어 놓은 강의고, 요거는 작년에 찍어 놓은 강의입니다. 요걸 중에 선택적으로 들으면 됩니다. 선택적으로.
자, 이게 삼월, 사월에 여러분들이 들어야 될 내용입니다. 자, 이제 삼 권 들어가서 문학 빈출에서 어, 강의를 두 개만 올릴 겁니다. 그래서 운문편과 산문편으로 나눠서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근데 이게 국어와는 다른 문학 독해 방법과 글쓰기입니다. 그래서 가톨릭대, 건국대 인문사회, 경희대 인문체육사회 계열, 단국대, 경기대, 덕성여대, 동국대, 서강대 인문, 그 다음에 인문사회, 서울여대, 세종대, 숙명여대, 숭실대 인문, 아주대, 연세대 미래, 이화여대 인문 원. 여기는 영어 제시문도 나오죠. 중앙대 인문사회 원, 투, 한국외대 인문계열과 사회계열 따로, 그 다음에 항공, 항공대, 이쪽은 문학이 나옵니다. 특히 항공대 경영학과 이 문학 문제 못 풀어서 당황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의 사월을 마감하면 됩니다. 이제 중간고사를 치고요. 사 권 가서 사탐 빈출 주제. 자, 요거 누굴 위한 거라고 했죠? 자연계 학생들 중에서 사탐을 하지 않은 학생. 그리고 두 번째, 어, 논술을 인문계열로 했겠지만 사탐이 약한 친구들. 사탐 공부를 되게 잘하고 전과목을 다 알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탐 빈출 주제는 통합사회에서 여러 가지 출제되는 빈출 주제, 사회문화의 대칭어, 대립관계, 정치와 법, 윤리와 사상, 생활과 윤리, 경제 파트. 특히 여러분 경제를 안 보죠. 경제를 선택 과목 잘 안 하잖아요. 그 다음 지리에, 한국 지리와 세계 지리에서 출제될 수 있는 일곱 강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사회탐구의 모든 출제 영역이 다 여기 나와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작년에 이 친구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 일월부터 논술을 시작했는데, 아, 잘 모르겠다. 이게 논술 잘 모르겠다. 그런데 요거 할 때쯤 되면 사탐 빈출 주제를 유월 달에, 오월과 유월에 합니다. 딱 요거 끝날 때쯤 되면, 유월쯤 되면, 아, 이제 논술이 뭔지 알겠어요. 이 책의 진가를 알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무슨 강의냐면 기본 세트입니다. 기본. 자, 그럼 보세요. 기본을 일월부터 유월까지 중간고사 이 주, 기말고사 이 주 빼고 나면 오 개월입니다. 오 개월. 총 수업이 한 이십 회 정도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십 회 정도 진행하면 교재와 커리큘럼이 있는 강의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논술을 이제 기초가 다 끝난 겁니다. 이제 이제부터 뭘 푸느냐? 기출문제를 푸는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학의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그게 이제 칠, 팔, 구, 십이 됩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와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예상문제를 풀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논술 준비를 제대로 한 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 중에서 자기가 지원하는 대학과 필요 없는, 뭐 나는 문학이 필요 없어요. 아니면 뭐 나는 통계가 필요 없어요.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을 선택적으로 선별해서 자기가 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커리큘럼에 있는 수업을 듣기를 바랍니다. 자, 인강을 듣던 현강을 듣던 체계적으로 배우기 바랍니다. 첨삭을 받고 싶으면 현강을 오시고 더 많은 자료가 필요하시면 현강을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현강, 현장 강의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이겁니다. 인서울반이 있습니다. 토요일에 박기호논술 학원에서 진행합니다. 그 외 토요일과 일요일에 따로 출강하는 학원들이 있죠. 분당 러셀, 그리고 중계 명인, 그리고 대치 러셀, 이렇게 출강하는 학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인서울반, 즉 정규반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박기호 논술 학원에 금요일에 고성서한 속성반을 열었습니다. 이제 삼월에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열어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목요일에 연대반이 대치러셀에서 진행됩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일월에는, 일월, 이월에는 일권 기초를 여기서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월에는 통계와 경제사료를 여기서 진행합니다. 그럼 이제 삼월에 시작한 친구들은 여기서 기초 속성반에서 이 배속으로 빨리 달리는 반이 금요일에 저녁에 있습니다. 삼월 팔일 날 지난주에 시작해서 오늘 이 주차 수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수업을 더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일 권, 이 권까지 하면 사월 십구일 중간고사 전까지 해서 요거 통 이 권까지 이렇게 해서 빨리 끝내는 겁니다. 칠 회 수업에 거쳐서 이 앞에 수업을 한 거를 여러분이 따라가게 됩니다. 십이 회 수업할 분량을 칠 회로 압축적으로 해서 끝냅니다. 그럼 이제 쭉 해서 삼월이 끝났습니다. 사월도 끝났죠. 사월에는 여기 고성서 한반은 이제 삼 합 육을 맞아야 돼요. 삼 합 육. 그리고 인서울반은 이제 이 합 사, 이 합 오 또는 그 밑에 뭐 이 합 칠 이렇게 맞는 친구들이 수업을 들으면 좋습니다. 자, 이제 문학 빈출 주제가 나오죠. 문학 빈출, 이게 사월에 여기 정규반에서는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수업 들었던 친구들이 일 권이 끝나고, 아, 나는 그냥 인서울반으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가면 되고요. 아, 통계까지 듣고 계속 진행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요 반에 있으면 됩니다. 오월과 유월에 되면 이제 오월과 유월은 사탄 빈출 똑같은 이제 반을 나가겠죠. 이 중에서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자기가 필요한 데로 들어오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연고대, 연세대반은 여기에 수리 파트를, 육, 수리 파트를 여러분이 인강으로 들으시면 됩니다. 그럼 현강에서 수리 논술은 언제 하느냐? 현강에서 수리 논술은 칠월에 할 겁니다. 수리 논술을. 현강 수리 논술은 칠월에 깔립니다. 여름방학 하시면 수리 논술 강좌를 깔겠습니다. 수업에도 수리 논술이 들어오고, 그리고 수리 논술 수업이 따로 또 깔립니다.
자, 그럼 이제 요렇게 해서 유월까지 진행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오월에 논술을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중간고사를 쳤더니 중간고사, 아, 이제 학종을 포기해야 되겠다. 아니면 내신이 너무 낮아서 이거 안 되겠다. 어, 이거 내신 성적 올리기 힘들겠다라고 빠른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월부터 논술 시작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 배속반 다시 칠 회 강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행한 삼월에 진행한 연속 요거 속성반을 오월과 유월의 속성반으로 이렇게 똑같이 갖고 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진행한 다음에 오월에 들어온 친구들이 이제 건너가는 겁니다. 칠월에 어디로? 아, 나 연대반으로 갈래요. 아, 내 고, 고대 성대 자료 해석하는 반으로 갈래요. 아, 나 인서울반으로 갈래요. 이렇게 해서 이동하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 고연대반, 고성사한 반을 들었다. 그러면 삼월과 사월에 진행했다. 그럼 이제 오월부터 여기 오월부터 다른 반으로 이동을 하면 되죠. 근데 여기 사탄 빈출밖에 없으니까 사탄 빈출로 가면 되고요. 그리고 칠, 팔월 달에 가서는 아, 나 연대로 가겠다. 이렇게 건너가면 됩니다. 연대 논술은 여기서 열 겁니다. 그리고 자료 해석이 강한 고대, 성대, 서강대 이쪽은 이쪽입니다. 그리고 기타 인서울반, 중앙대, 중경, 외시, 뭐 건동, 홍숙 반은 이쪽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동하면 됩니다. 자, 수리논술 따로 반을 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현장 강의입니다. 여러분들이 현강에 오는 타이밍은 삼월이 거의 막차입니다. 오월 달에 오면 진짜 마음이 급하고요. 칠월에 오면 진짜 날벼락입니다. 왜? 칠월에는 보세요. 예, 기초반이 없습니다. 전부 뭐요? 수리논술 집중반, 아니면 최신 기출문제반, 또는 고대 기출, 뭐 연대 기출, 뭐 성대 기출, 이렇게 반이 기출문제를 직접 푸는 겁니다. 그럼 이론적 체계 없이 문제를 풀게 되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앞에 이렇게 이론적 체계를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이걸 인강으로 듣던 아니면 현장에 오면요. 여기 학원 현장에 오면 뭐가 있냐면 일 대 일 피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늦게 온 학생들을 위해서 빨리 배우기 위해서 속성 과정으로 강사를 붙여줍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수업도 있다는 거 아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박기호 논술에서 준비한 여러분을 위한 논술 합격 커리큘럼을 공개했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모의고사를 잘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사월에 깜짝 이벤트로 무료 상담을 좀 준비하겠습니다. 삼월 점수 보고, 삼월 점수 보고 이거 정시로 가는 게 나을지, 자, 아니면 수시 학종을 해야 될지, 아니면 수시 논술로 넘어가야 될지, 이런 걸 결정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월 상담, 무료 상담 기회를 만들어서 곧 공개하겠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날 모의고사 잘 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